어디 갔지? 아! <laughs> 뭐야! 빙고 나쁜 기분한테 또 잡혔네! <laughs> 잡혔어! 언니랑 도망치는 줄 알았는데 왜 나쁜 기분한테 갔어? 그게... 꽃다귀다! <laughs> <laughs> <못다시자! 웃음> 엄마! 빙고가 나쁜 기분에서 탈출했어요! 어, 잘됐다! 근데 다시 돌아갔어요 뭐? 어? 코딱지 우벼서 날 쫓아와요 아, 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거든 빙구는 기분 나쁜 걸 즐기는 거 같아 즐길 게 없어서 기분 나쁜 걸 즐긴단 말이에요? 그러게 말이야 <웃음> <웃음> 이제 우리 어떡하면 좋지? 오, 참 어렵네요 음... 오, 좋은 생각이 났어요 <웃음> <웃음> 오, 와 이렇게 멋진 집을 진짜 내가 만들었단 말이야 어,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지? 평생 무너지지 않으면 좋겠다. 완전 <laughs> 바쁜 기보다 어, 날씨도 좋은데 산책이나 다녀올까? <laughs> 그렇게 내 집을 무너뜨리고 싶으면 내 차부터 잡아보시지. <laughs> 아하! 어? 뭔가 달라졌지 빙고? 나는 너의 좋은 기분이야. 안아주세요. 아... 안아주세요. 안아줘요. <웃음> 자동차도? <웃음> 빙고의 나쁜 기분도 꼭 안아주고 싶어요. 아, 그건 안돼. 완전 나빠. 하나도 안 나쁘거든요. 기분만 나쁜 것 뿐이야. <laughs> <laughs>